자, 오늘의 마지막 코스. 마지막 코스 맞겠죠? 자, 대잠도서관. <laughs> 자, 대잠도서관에 왔어요. 자, 입구 한번 인도해 주세요. 여기 맞아요? 오케이. 야, 근데 우리가 뺑뺑 돌아서 온 것 같은 느낌 드네요. 그쪽 길. <laughs> 맞아요. 하지만 우리는 정문으로 들어가겠다. 와, 저도 처음 포항에 있는 도서관을 처음 와봅니다. 우리 아까 저걸로 지나간 거 아니에요? 저기? 아, 여기로 못 가나? 오케이, 오케이. 야, 벌써 분명히 만보 걸었을 것 같아, 오늘. 만보. 와. 와, 우리가 왔던 곳이네요. <laughs> 와, 여기. 와, 문 열려있다. 다행이다. 자, 오늘 하나요? 와, 추석 연휴 때 한다. 안 한다. 안 하네. 휴관이네.
연내만 안 하고.
어휴. 자, 가보자. 어린이 도서관 아닌 것 같지 않아요? 아, 니들 어린이 맞죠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쌤은 이거.